엘리사벳을 방문한 마리아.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복됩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마리아가 찾아간 이유는 전에 천사 가브리엘이 엘리사벳에 관해 한 말이 사실인 것을 확인하고 가브리엘이 마리아 자신에게 관해 한 말도 확신하기 위함입니다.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품고 있는 태아가 주, 곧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았습니다. 이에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향해 복이 있다는 말을 여러 차례 합니다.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이처럼 마리아는 그리스도를 잉태한 이후로 복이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 역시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임마누엘의 주 하나님, 비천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께 찬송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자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한 마리아가 복되다고 여러 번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수어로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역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에 참으로 복된 자들임을 확신합니다. 주께 간구하오니 농인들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수어로 표현하고 입을 열어 표현하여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께 거함을 확실히 믿도록 다시 한번 깨닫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